오셨습니다. 그다음 삼 기 박준상 이사회 의장님 오셨습니다. 그다음 이 기 이동권 덕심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자, 그다음 육 기 박종준 동창회 사무총장님 오셨습니다. 칠 기 이종열 장학회 사무국장님 오셨습니다. 그다음 삼 기 김영범 장학회 재경위원님 오셨습니다. 자, 그다음 일 기 백승업 일 기 동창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자, 지금부터 오월 전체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실천하여 왔기에 사학을 빛낸 인재로 선정되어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사일 사단법인 대한사립학교장회 회장 김회관 대독. 상장 제삼 회 양평 몽양컵 전국유도대회 개인전 성별 십팔 세 이하부 대구광역시 수영연맹 회장배 수영대회에서 우수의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 상장을 드립니다.
전체 차렷 경례. 각 오십만 원씩입니다.
내용은 같습니다.
차렷 경례.
소정의 장학금과 장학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칠일 대구 한의, 한의대 덕원 한의사 장학회장.
장학금 각 오십만 원씩입니다. 다음은 덕심회 장학금 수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롭게 미래를 열어가는 덕원인으로서 모교 사랑을 실천하고 나아가 건전한 민주시민으로 성장할 것을 기대하며 소정의 장학금과 장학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칠일 덕심회장 이동건.
장학금 각 오십만 원씩입니다. 차렷 경례.
위의 학생은 건전하고 진취적인 정신으로 지혜롭게 미래를 열어가는 덕원인으로서 모교 사랑을 실천하고 나아가 건전한 민주 시민으로 성장할 것을 기대하며 소정의 장학금과 장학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칠일 오비 산악회장.
장학금 각 오십만 원씩입니다. 차렷 경례.
덕원인으로서 모교 사랑을 실천하고 나아가 건전한 민주 시민으로 성장할 것을 기대하며 소정의 장학금과 장학증서를 드립니다. 이십사 년 오월 이십칠일 덕원 소방공무원회 장학회 회장. 축하드립니다.
장학금
덕우회 장학회 회장상 축하드립니다.
나아가 건전한 민주시민으로 성장할 것을 기대하며 소정의 장학금과 장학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칠일 덕원 후배 사랑 장학회장.
장학금 각 오십만 원씩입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차렷 경례.
나아가 건전한 민주시민으로 성장할 것을 기대하며 소정의 장학금과 장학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칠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장학금 각 오십만 원씩입니다. 차렷 경례.
소정의 장학금과 장학증서를 드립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칠일 덕원 일 기 장학회장.
장학금 각 오십만 원씩입니다. 경례.
이 수여식이 가능하도록 도와주신 교장 선생님하고 학교 관계자분들께 먼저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멋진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그리고 오늘 장학금을 받게 된 여러분 모두에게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신감 있게, 그리고 모든 일을 성실하고 열심히 앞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장학금 받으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바쁜 시간 쪼개서 후배 사랑 실천을 위해 모교를 찾아주신 동문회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후배들을 위해 이렇게 선배님들이 많이 노력들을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함께 소중히 간직해 가야 될 그런 인연일 겁니다. 자, 오늘요 바쁜 시간 내서 오신 선배님께 박수 한번 칩시다.